일단은 제가 이번에 한국에 와서 세무서를 통해서 제가 이때까지 보유했던 주식 보유 현황을 받아서 확인을 해봤더니 회사가 제 이름으로 한 7개 정도가 있었더라고요.
예. 7개요.
2000년대부터. 근데 지금 다 보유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거는 웨어밸리 하나인데 그 외에 이제 갖고 있었던 최소 이제 4개의 사업에서 거의 사업 목적이 한 30, 한 40개가 되는 게 다 똑같이 겹쳤어요. 근데 실제 사업 목적이랑 전혀 관련 없는 그런 사업 목적들이 겹쳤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부동산 뭐 매매 분양 이런 거 관련된 거 항상 있었고요.
예를 들면?
뭐 주택 건설업, 그리고 기업 인수합병, 그리고 뭐 외자 도입, 해외 투자, 간접 투자, 유가증권 투자 중개, 팩토링 업무 같이 그런 사업 목적들이 계속해서 겹치는 게 있었어요. 이거 뭐 저희 가족뿐만 아니라 좀 사회적인 문제이기도 한 것 같은데 많은 비자금이 제가 알기로는 채권의 형태로, 무기명 채권의 형태로 많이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회사 간에 뭐 자본을 많이 이동을 하고 여러 회사에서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뭐 투명성도 없고 조회하기도 힘드니까 좀 사람들의 감시, 법의 감시를 피해서 자금 운용하기에 편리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예. 예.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뭐 저희 가족이 예술 쪽 회사들이 많고 예술품들을 많이 다루는 이유는 뭐 상속세도 적고 세금 관련돼서도 세금도 많이 안 내도 되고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이름으로 돼 있었던 거는 이제 알기가 힘들어요.
그런 거겠죠.
그러니까 왜냐면 예를 들어서 회사 중에 하나가 BLSS라는 회사가 있었어요.
아. 예, 예.
근데 이거는 제가 00년부터 2016년도까지 제가 주주로 등록이 되어 있었던 회사고요.
00년, 2000년이요?
네, 그러니까 제가 4살 때부터.
96년생이신데.
<laughs> 그러니까 제가 하나도 이런 회사 있는 것도 몰랐어요. 올해 제가 조회해보기 전까지는. <laughs> 근데 이제 이 한 회사 관련돼서도 이 한 회사를 통해서 예전에 이제 할머니의 동생 되신 외삼촌 할아버지 이창석 씨랑 전재용 씨랑 이렇게 같이 그 화합을 하셔서 그 부동산 거래를 하셔서 막 몇백억의 그런 <laughs> 그 또 비자금을 이제 사용하시려다가 걸리셔서 이제 막 세금 내셔야 되고 그랬잖아요.
아. 예. 아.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이 많던 회사들 중에 하나일 뿐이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제 이름으로만 정말 안 걸렸다라면 <laughs> 제 생각엔 최소 몇 천억은 제 이름으로만 돼 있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 그 BLS라는 회사가 하나고 또 다른 회사는 키밸리라는 게 있었어요.
하하. 네. 예.
이거는 제가 14년부터 19년까지 주주로 등록돼 있었던 회사인데요.
음.
이 회사는 또 보니까 2015년도부터 해서 박상아 씨의, 그러니까 제 계모죠.
음.
새엄마의 이제 그 어머니랑 동생 되시는 윤영자 씨, 박주아 씨 분이 사내이사로 뭐 등록이 돼 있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 가족들이나 뭐 그런 가족들의 또 다른 가족분들 명의를 계속해서 이용해 가면서, 왜냐면은 본인의 이름, 전재용 씨 본인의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니까 그런 식으로 비자금을 계속해서 좀 사용하고 숨겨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계속해서. 음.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짐작이 안 돼요.
안 돼요.
왜냐면은 저 말고도 할아버지 할머니의 손주분들이 많잖아요.
예.
많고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어머니께서 전재용 씨랑 이혼하시고 또 전재용 씨가 또 재혼하시고 따님도 두 분이나 계시고 좀 할아버지 가족에서 많이 제외가 돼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제 명의를 통해서 비자금이 좀 얻어졌다면은 다른 손주분들 이름으로는 어떻게 돼 있을지 짐작이 가진 않습니다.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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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제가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웨어밸리 같은 경우만 해도 이거는 02년도부터 지금까지 갖고 있는 회사거든요.
예.
근데 이 회사의 지금 주인이 그 03년도부터 해가지고 손삼수 씨 할아버지 비서하시던 분이세요.
아. 음.
그리고 계속해서 전재용 씨는 제 사인이나 인감도장 임의로 사용하셔서 뭐 배당금 수령하는 거나 뭐 각종 이익금 수령하시는 거 서류 이제 좀 날조 <laughs> 형식도 하셔서 그분들끼리 계속 하시고, 또 이전에도 많은 수사가 이루어져 가지고 벌금도 많이 <laughs> 내시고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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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럴 때도 항상 뭐 친구분의 친구 가족분들 다 명의를 사용해서 비자금을 은닉하고 이런 정황이 계속해서 포착이 됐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로는 <laughs> 정확히는 모르죠.
예. 어.
제가 뭐 당사자는 아니니까.
음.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또 특정 금액의 뭐 보상을 주고 도와주는 대가를 주고, 대가를 주니까 입막음이 되고, 입막음한 상태에서 또 그분들도 돈을 받고, 그 액수가 워낙 막 작은 액수면은 그렇게 하시기 쉽지 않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좀 많은 그 규모의 비자금을 갖고 계시니까 그런 식으로 해도 그죠.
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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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2세, 3세뿐만 아니라 좀 이제 처가 집안도 그렇고 가능하면은 좀
음. 아.
연관된 분들은 좀 다 같이 한 번에 좀 조사를 하고 어떻게 서로서로 연결됐는지를 좀 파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재용, 그냥 예를 들자면 전재용 씨만 해도 거의 2000년도 초반부터 해서 계속해서 똑같은 내용 관련돼서 수사를 받아왔고, 뭐 제가 알기로는 뭐 그 교도소 생활도 하시고 황제 노역도 하시고 계속해서 하시는데도 지금도 똑같은 행동으로, 똑같은 방식으로 비자금을 이제 은닉하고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 거를 보면은 이게 그냥 어떻게 하면은 이런 행위를 막을 수 있는지에 좀 더 집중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